안녕하세요, 과일통입니다. 지금, 예, 대만애플망고 통관돼서, 예, 지금 여러분들 앞에 갈 거, 지금 이렇게 앞에 있네요. 지금, 웬만하면, 예, 지금 빅사이즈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예, 지금 바로 작업을 해서 하겠습니다. 이걸 안 적어놓으면, 네, 바로바로 가져가기 때문에 지금 다, 예, 못 가져가게 해놓은 거고요. 지금 택배 작업해서 완료해서, 예, 다시 한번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있고요. 지금 한 것들은 지금 일단, 예, 한 곳에 모아두고 있고, 지금 이쪽에서 다시 또, 예, 팔레트 작업으로 한 번에 올리려고 지금 작업 중입니다. 예, 지금 떨어질까봐 제가 지금 뒤에서 이거 붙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라도 위험할까봐. 예, 아, 힘드네요, 오늘. 냉장차 지금 왔고요. 지금, 예, 시원하게, 자, 우체국 냉장차로, 예, 이동시키겠습니다. 자, 이따 다시 또 영상 좀 올릴게요. 살살, 살살. 내, 내 몸같이. <laughs> 자, 살살. 아, 그리고 지금 오늘 저기 택배 발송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지금 쥐포, 예, 한 잔씩 지금 두투만, 예, 원가 오늘 천오백 원짜리 한 잔입니다. 요거 하나 지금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한번 구워 드셔보시고, 예, 맛보기를 한번 드셔보세요. 자, 다시 한번, 예, 또 올리겠습니다.